흥민이를 오래 알았지만 이젠 더 이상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토트넘이 카라바오컵과 AA컵에서 잇따라 탈락한 뒤 영국 언론이 주장 손흥민을 향한 압박 캠페인을 본격적으로 가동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몸담은 토트넘은 1월 10일 열린 FA컵 4라운드 경기에서 에스턴 빌라를 상대로 1대2 패배를 당하며 일찌감치 탈락이 확정됐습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 14위에 머물고 있는 토트넘은 이미 카라바오컵 준결승 2차전에서 리버풀에 0대4로 대패한 바 있는데요. 결국 이번 FA컵 탈락으로 토트넘이 우승을 기대할 수 있는 무대는 이제 유로파리그 단 하나만 남게 됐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이 경기 내용을 분석하고 있던 그때 축구계를 발칵 뒤집는 소문이 각종 포럼과 언론을 통해 번지며 단순한 팬들뿐 아니라 업계 내부 인사들까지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영국 언론 보도에 따르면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손흥민과 절친한 동료인 로메로가 손흥민이 철저히 숨겨왔던 비밀을 무심코 폭로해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는데요. 뿐만 아니라 로메로는 다니엘 레비 회장이 손흥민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언급하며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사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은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두 번이나 놓치고 말았습니다. 전반전에는 골키퍼와 맞선 1대1 찬스를 살리지 못했는데 평소의 손흥민이라면 좀처럼 보기 힘든 실수였죠. 후반전에도 특유의 과감한 슈팅 대신 동료에게 패스하면서 결정적인 득점 찬스를 날려버렸습니다. 비판 여론이 고조되는 가운데 1월 11일 영국 매체 기브미스포츠는 토트넘이 주급 4만 5천 파운드를 받고 있는 새로운 선수를 정리할 준비를 마쳤다 라는 단독 기사를 내놓았습니다. 그 기사에 따르면 토트넘은 현 팀의 심장이자 주장을 맡고 있는 손흥민을 이적시킬 가능성을 본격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죠. 손흥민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 리그에서 21경기 1585분을 소화해 6골 7도움을 기록했는데 기브미스포츠 측에서는 확실한 정보에 의하면 토트넘은 손흥민의 방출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으며 이를 계기로 팀을 새로이 개편하려고 한다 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토트넘은 다니엘 레비 체제 아래에서 뚜렷한 성적을 내지 못했고 계속해서 새로운 선수들을 영입했지만 제대로 된 성공을 거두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매체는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큰 변화를 동반한 대대적 개혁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는데요. 나아가 현재 프리미어리그 13위에 머무르고 있고 FA컵과 카라바오컵에서 모두 탈락한 토트넘이 손흥민을 매각하려는 움직임을 보인다고 재차 언급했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토트넘은 팀을 개편하면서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을 심도 있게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손흥민은 클럽을 상징하는 존재로 오랜 기간 헌신해왔지만 이제 그의 이적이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는 내용도 기사에서 강조했습니다. 또한 손흥민의 계약이 1년 연장됐음에도 토트넘은 새로운 시대에 진입하기 위해 공격진을 재편해야 한다며 중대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손흥민, 히샬리송, 티모 베르너의 주급을 합치면 4만 5천 파운드에 달하기 때문에 이 세 선수를 처분하면 급여 부담을 대폭 덜 수 있다는 것이죠.
해당 매체는 이 가운데 손흥민을 내보내는 결정이 가장 충격적이겠지만 다른 구단들의 관심 여부가 관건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 구단들이 손흥민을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디브미 스포츠에 따르면 이미 실질적 관심을 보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과거에는 손흥민이 사우디아라비아로 갈 가능성이 크지 않았지만 만약 구체적인 오퍼가 온다면 진지하게 고려할 수도 있다고 전했죠. BBC 역시 손흥민의 급격한 퍼포먼스 하락을 지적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계속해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최근 8경기에서 겨우 한 골 한 도움에 머물렀는데 과거 프리미어리그 득점 왕다운 모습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물론 체력 문제의 가능성도 존재하지만 이미 약점이 많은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부진은 더 치명적으로 다가온다는 분석인데요. BBC는 애스턴 빌라전에서 손흥민이 결정적인 찬스를 놓쳤고 골키퍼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에게 슈팅을 막힌 뒤로는 존재감을 전혀 드러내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손흥민이 공을 터치한 횟수는 고작 23번이었고 그중 7번은 자기 진영에서 이루어졌으며 이것이 그의 움직임이 지나치게 소극적임을 드러낸다고 평가했습니다. 전문가 알란 시어러 역시 후반전에 손흥민이 슈팅 대신 패스를 선택한 장면을 꼬집으며 전성기의 손흥민이었다면 당연히 슈팅을 선택했을 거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자신감을 상당히 잃어버린 듯하다고 덧붙였죠. 영국 언론 보도에 의하면 경기 직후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짧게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그는 경기 소감을 밝히면서 영국 축구계를 발칵 뒤집을 만한 핵심 정보를 돌연 공개했습니다. 바로 이번 시즌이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뛰는 마지막 시즌이 될 것이라는 폭탄 선언이었죠. 일부 매체들은 이미 이 사실을 알았지만 구단 측 요구로 공식 발표가 미뤄졌다는 후문도 있습니다. 로메로의 측근 소식에 따르면 토트넘이 손흥민의 계약을 1년 연장하긴 했지만 다니엘 레비 회장은 장기 계약을 더 이어갈 생각이 없다고 하는데요. 대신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을 팔아버리는 방향으로 매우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손흥민이 팀에서 차지하는 상징적 가치가 상당한 만큼 그를 이적시킨다면 토트넘은 막대한 이적료를 확보하게 될 것이라는 견해도 제기됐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알려지자 토트넘 팬들은 충격과 아쉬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선수들 또한 이 상황을 못내 안타까워하면서 손흥민이 구단을 위해 얼마나 헌신해 왔는지를 알기에 그의 이별이 피할 수 없는 운명처럼 다가온다는 현실에 더욱 절망하고 있죠. 손흥민은 치열한 경기 일정과 구단 고위층의 애매한 결정 때문에 많은 심적 부담을 느껴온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그의 미래가 걸린 중요한 결정이 투명하지 않다라는 평가를 받는 다니엘 레비 회장의 태도는 팬들과 선수들에게 큰 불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내부 정보에 따르면 일부 선수들이 손흥민 방출 결정을 재고해달라고 레비 회장에게 직접 호소했지만 레비는 그들의 의견을 전혀 반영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이로 인해 선수단 전체가 상실감을 느꼈지만 결국 그들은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바로 손흥민의 마지막 시즌을 절대로 허투루 보내지 않겠다는 결심입니다. 이들은 우승컵을 들어 올리는 것뿐 아니라 손흥민이 득점왕을 차지하도록 돕고 토트넘이 정상에 오를 수 있도록 모든 걸 쏟아붓겠다고 선언했죠.
손흥민은 전술적인 부분 이상으로 클럽에 대한 열정과 헌신을 대표하는 선수입니다. 토트넘 선수들은 손흥민이 떠나는 것이 엄청난 타격임을 잘 알지만 이 힘든 시기에 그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헌사는 남은 경기에서 전력 투구하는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단순히 우승만을 목표로 삼지 않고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보내는 마지막 순간을 자랑스럽게 기억하게 만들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이번 시즌은 단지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뛰는 마지막이 아니라 팀 전체가 한국 축구의 위대한 힘을 보여준 그의 커리어의 흔적을 남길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토트넘 선수들은 이 시즌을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온 힘을 쏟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손흥민이 팀을 떠날 때 한국인으로서 세계 축구 무대에서 쌓은 모든 업적을 당당히 되새길 수 있도록, 그리고 토트넘에서 거둔 모든 성취를 가슴 뜨겁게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의 이적설은 이미 전 세계 언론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이제는 토트넘의 순위나 성적을 넘어 이별의 순간에 팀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한편 한국 축구의 또 다른 자랑인 황희찬이 속한 울버햄튼도 FA컵 5라운드에서 맞붙을 팀을 확정지었습니다. 2월 11일 잉글랜드 축구협회가 AA컵 5라운드 대진을 발표한 결과 울버햄튼은 본머스와 격돌하게 됐습니다. 지난 시즌 FA컵 우승팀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풀럼과 경기를 치르게 되었는데요. 1월 8일 열린 이른바 판 니스텔로이 더비에서 맨유는 해리 매과이어의 극적인 득점으로 레스터 시티를 2대1로 격파하며 5라운드에 안착했습니다. 그 외에 맨시티는 챔피언십 최하위 플리머스 아겔과 만나는데요. 플리머스는 프리미어리그 선두인 리버풀을 1대0으로 제압하는 파란을 일으키며 16강에 올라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한편 손흥민이 속했던 토트넘을 탈락시킨 애스턴 빌라는 카디프 시티와 맞붙을 예정입니다.